산을 넘고 들을 지나 저 혼자 오는 봄바람은 그날의 바람일 게다. 어떻게 싸웠던가. 임들은 얼마나 초연했던가. 적의 총칼을 박차고 빈 하늘 아래 사랑의 빛을 보느니 정의와 비분과 영예의 날을 노래하자. 삼일 만세. 우리들 가슴 속에 출렁이니 가난과 서름 벗하여 살아온 민족이라 할지라도 전 세계에 자랑하자. 이 떳떳한 정신과 양심의 소리를. 따뜻한 봄바람이 강산을 지난다. 정혜의 책갈피, 오늘은 김규동 시인의 시 삼일 만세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. 아, 이거 울컥해지는 그런 시죠. 좀 더 이렇게 덤덤하게 이렇게 정말 같이 출정하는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좀 읽어드렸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. 오늘이 삼월의 첫날이자 삼일절 백일 주년 되는 날이잖아요. 어, 정말 오늘 불어온 바람이 그날의 바람일 것이다 라고 노래하는 이 시인의 노래가 어떻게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을 수 있을까요? 우리 선조들이 떳떳한 정신 그리고 양심의 소리를 당당히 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요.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요, 삼일절 날 생명을 잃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셨죠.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거리로 뛰어나와서 대한독립 만세를 크게 외쳤던 그 함, 함성과 숭고한 뜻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가슴에서 눈물이 나죠. 잠시 좀 눈을 감고요. 양손을 가슴에 가만히 모으고 어, 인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다, 다시 할게요, 여기. 이게 제가 읽을 때도 막 울었는데 다시 할게요. <laughs> 막 울어 눈을 감고요. 양손을 가슴에 가만히 모으고 어, 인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 여기 이어서 갈게요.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예.
안 좋은 것 같아요. 부장님.
아니, 좋아요.
안 좋...
좋다고요. 아, 그, 아니, 그게 좋다니까요. 예. 이어서 곡 소개 그냥 하시면 돼요. 더 언급하지 마시고요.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. 다 설명하지 마시고. 그 노래 정수지 피아노 연주곡인가요?
눈을 감고요. 양손을 가슴에 가만히 모으고 어, 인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음악 들으면서 정말 당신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 하는 인사를 함께 좀 올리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음악 듣겠습니다. 정수지의 피아노 연주곡입니다. Longing Heart.